말씀하신 대로 나노의 힐 밴이면 사실 윈솜팀 다다 미신 아나브리 뭐 궁 없으면 그냥 터져야죠.
네. 자, 여기 다시 한번 대치. 어느 타이밍에 승부를 던질지. 자, 심플 중요합니다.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거예요. 점착폭탄 변수. 아까 저희가 봤잖아요. 점착폭탄 광선집중에 구간 터지기 시작하는 거.
예, 지금 힐 좀 받아야 됩니다.
자, 수리팩 한번 줘야죠.
그렇죠. 그리고 나눠받고 뜁니다.
아!
와!
수리팩 주려고 노출된 분위기인데 놓치지 않았고요.
포커페이스 거의 잡을 수 있는 상황.
근데 드리머 선수가 궁 있어도 이거 아직 몰라요. 지금 아나를 못 찾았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미신을 못 찾았기 때문에 다다 선수만 잡는 거에서 그쪽 거 복제!
예! 복지로 다시 한번 시간 벌 수 있습니다.
이 더블 린스 포커싱!
아, 트리플 윈스턴이 경기장에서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튕기는 게 두 개예요.
아!
아, 근데 마지막 드리머.
그래도 빠르게 제압을 했고요. 심플 잡히면 안 되죠. 심플 잡히면 잡혔어요.
아, 그리고 트레 싸움을 지금 이겨버렸어요. 아, 자, EMP 곧 오거든요.
EMP는 채우고 있거든요.
예?
발렌타인 여기서 드라마를 만들 수 있습니까?
자, EMP로 누구 한 명 솎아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게 체력이 너무 많아서 다들.
예, EMP 둘!
자, 근데 이거 드리머 나도
드리머를! 아, 위기는 기회로.
나왔어요. 자, 그래도 집결도 와서 피날레 선수 오면 얼추 버틸 수 있거든요.
네.
와, 치열합니다 오늘 두 경기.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까지 치열할 수가 있어요. 펄스 하나 붙이면 이기는 겁니다.
자, 뒷라인에 붙이러 갑니다. 뒷라인 피날레.
이거면 되는 분위기.
근데 이걸 아, 루시우가 케어가 됐어요.
아, 뮤즈. 아, 살았어요.
와, 미신 어떻게 사는 거예요? 힐 밴 3명 방울로 풀었고요.
됐어요. 그죠?
근데
아직 모른다? 드리머 잡히면 그대로 끝.
방울신성이 남아있어서 에코가 네, 에코가 좀 케어받기에 저기 너무 많아요.
탑스. 맞아, 힐을. 아하. 결국 1라운드를 포커페이스가 가져가면서요. 아니, 무슨 한 라운드 했는데 두 세트 중계한 거예요.
저도요.
그 정도로 길고 험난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아우, 완전히 박 터집니다. 그래도 일단은 그래도 빗대 있는 상황이니까요. 자, 근접하지. 자, 여기서 드리머 피날레 쉽게 잡았죠.
이 큰 거. 자, 그럼 이제 포커페이스 여기서 거점 관리 못했고 여기서 비트라도 뺐었어야 됐는데 그냥 자리 유지하자.
이러면?
어차피 상대 시메트라 없다.
근데 만약에 따로따로 이렇게 잡히면요.
근데 그래서 그들에게 비벽이 있습니다. 올라왔어.
예.
네.
아, EMP 때문에. 오!
근데 지금 집결 때문에 EMP를 눌렀는데 그래도 에인 선수가 집결을 킨 순간 비트 있는 다다를 잡고 가서요.
예. 야, 무지막지한 난전.
싸움 길어지면 몰라요. 이거 지금 힐러가 없어요.
맞습니다.
힐러 없으면 이거
이러면 비비면서 뮤즈가 밀어내죠.
아, 1kill 집결이었는데 그 어느 때보다 값진 1kill 집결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거 2대0?
아, 1kill 집결이 만든 1kill 1인 비트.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게임이 됐고, 세드 정말 위험한 상황이고요.
네. 자, 이거 터치가 이제 어려워요. 조합 막아서 이게 라인을 이번에 또 라인 메이가 못 빼요. 궁이 차가지고 이 악순환
아니, 이렇게 꼬이면 게임을 어떻게 이깁니까? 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못 밟겠는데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첫 세트를 스코어 2대0으로 포커페이스가 잡아냅니다.
아, 중요할 때만 일단 딜러들의 변수가 너무 잘 나왔고요. 그리고 결국에 러쉬를 선택한 드리머즈가 뺄 타이밍을 놓치면서 계속 누군가 한 명의 궁을 돌아서 조합을 바꾸기는 애매해지다 보니까 끝까지 러쉬를 써게 결국 피착이 좀 됐습니다.
네, 맞아요. 나 공 있으니까 다음 턴에 바꿀게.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꾸준히 한 명씩 이어지면서요. 트레이서는 트레이서대로 많이 때리고, 그리고 중장거리에서는 이미 거리 싸움에서 한조에게 위협적인 상황이고, 와, 이 복합적인 문제 결국 해결을 못했습니다.
네.
오, 자, 그래서 일단 현재까지 애쉬 조합은 좋습니다. 큰 문제는 없고요. 그런데 빅토리아 선수가 좀 잘 맞추긴 하네요.
네. 이게 머리에 맞으면 그냥 바로 밀리는 거거든요. 지금 센 선수 몸에 맞고 있는데.
네. 오, 힐 밴!
어우, 오.
힐 밴 포커스 그대로 들어갔는데요?
네, 그대로 쳤어요?
이러면
이러면 애쉬가 없어서 그죠? 이번 라마 네메시폰만 한번 흘리면
그러니까 이거 억제력이 그냥 그대로 이제 급감했습니다.
이거 그냥 자,
절벽까지 이어가야 되는데 이게 궁 아직 조금 남았고요.
궁이 네. 자, 그럼 이거 나눠만 다시 나오.
드리머 삼식.
네, 용이죠, 용이죠, 용이죠. 아!
아, 문제가 많아지고 있어요.
자, 버텼어요. 근데 힐 밴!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요?
와, 씨뿔!
아!
아니, 힐 밴 만난 순간 터졌다, 뚫렸다, 끝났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지금 드리머 선수가 계속해서 좀 누수가 있어가지고 스킬을 어쩔 수 없이 먼저 수비적으로 쓰다 보니까 힐 밴을 막을 만한 카드가 아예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네. 사실상 그냥 버티기 위한 스킬들이지 뭐 한타를 뒤집는 양상을 가져오는 그런 스킬들이 아니다 보니까요. 자, 궁이 애매하게 돌아서 원래 저 궁으로 A 한번 막아야 되는데.
예, 자꾸 그 애매한 거 있잖아요. 그게 제일 최악이잖아요. 어떤 면에서 잘못 풀리면. 자, 지금 여기 오!
아파요. 계속 빙결. 네, 어떻게 나가요?
맞았고요.
어떻게 나가요?
여기서 살아서 왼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오!
빙결 잘 쳤어요.
이게 바로 프로게이머다.
네, 침착하고 빠르게 잘 쳤어요.
네, 침착한 맥스였습니다.
네. 자, 근데 결국 메이 스킬 빼놓고 이런 식으로 두들겨서 딜각 열면.
예. 자, 여기 들어가서 진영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자, 뒷라인 한번 밀어보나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점프 준비. 자, 눈보라까지 뿌리는 탑드래곤.
자, 그래도 아우.
근데 문제는 서로 교환이 되고 있어요.
네, 민트에 지금 네, 뒷라인 다 터지긴 했는데 지금 뒤에 2층을 민트가 먹어버려서요.
예예. 위치가 좀 바뀌었습니다.
자, 저기 다시 탈환하러 가야죠.
네, 살아오는 게 중요한 뮤즈고요.
네, 뮤즈가 빠지면 잡았어요.
이걸
집결 그리고 뺐죠, 다다.
아니, 이거 좀 심각한 피해입니다, 드리머즈.
이거 빨리 쓸 거 쓰고 바꿔야겠는데요?
아니, 여기서 중결이 빠지고 만약에 여기서 한 명 더 잡히면 큰일 나는 거죠.
이거 또 리스폰 꼬이겠는데요? 네, 힐 밴 날라올 수 있어요, 지금.
받아놓고.
절멸 있으니까 한번.
자, 어떻게 드리머즈 반격 애매하죠.
아, 근데 네, 리스폰이 다 꼬인 상태로 경기를 또 진행하다 보니까 자, 절멸을 올리긴 했는데 아, 바꿔야죠.
뭘 누르기가 애매해요. 예, 이거 맞나요?
빨리 바꿔야 돼, 빨리 바꿔야 돼.
아, 어떻게, 예,
근데 문제는 좋은 자리 다 내준 상황에서 한조가 프리 딜하는데 바꿔와도 그 자리를 뒤집을 만한 수단이 있을까요?
그게 문제가 되는 거군요.
네. 리스폰 잡고 나눠!
아니, 나노까지? 급합니다.
너무 급한데 뮤즈 궁이거든요?
많이 급합니다.
이 나노가 그나마 다음 턴에 가져올 만한 희망이었는데
아, 절망적인 플레이.
멸망.
아, 이거 좀 심각한 피해입니다.
네. 지는 한타에 힐러궁이 한 번씩 다 빠졌고요. 리스폰 꼬였죠. 2층 다 뺏겼죠.
예.
이거는 일방적으로.
이야, 오늘 날 잡았습니다.
그렇죠. 최신 기능 나왔어요. 이제 리스폰 지역 넘어가면은 바꿀 수 있어요.
뭐죠? 아, 그러네요.
<laughs> 네, 바로 도망갔어요 지금. 빛의 속도.
예. 네.
왜냐하면은 궁을 바꾸고 쓰고 잘 쓰고 바꿔도 평타인데 궁을 못 쓰고 바꾸는 최악의 경우에서 존재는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궁을 자꾸 이거 아까워가지고 하다 보면 운영 자체가 좀 애매해지고, 눈보라를 채웠지만 문제는 계속 이렇게.
또 이렇게 그렇죠. 메이가 묶여있어 대치하다가 자, 또다시 한조 변수 안 얼고 안 얼고 얼지도 않았어요.
네. 눈보라 누가 어나요? 용의 기운 오지마, 오지마요.
이것도 무한 악순환.
또 이거 머리 음파에 맞고 그냥 가고.
또 그렇죠. 예, 지금 트랙 없으니까 드리머도 혼자 들어가기 애매하고 메이 예, 눈보라도 이득 못 보고 이러면 또 급해서 스킬 빠지고.
그 상황 급하고. 예. 급하면 심박동이 막 계속 빨라지니까 급한 플레이 나오고요.
그렇죠. 저희가 침착함이 중요하다잖아요.
중계도 침착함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참 지금 여러 가지로 좀 큰일 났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한조한테 자리를 다 내준 상황이라 나노도 밀리고요.
예.
밥도 위치가 안 좋아요.
아, 그런가요?
예, 윈스한테 막혀가지고 지금. 자, 이러면 이제 한조 변수라도 한 번이나 나오면 여기서 빅토리아가 머리 한 방이라 쏘면 그대로 게임 끝!
그 집밥조합. 네. 그래서 이번 턴만큼 궁 2개 썼으니까 이번 턴에 견뎌야겠죠. 머리 맞으면 안 됩니다.
근데 또 싸움이 길어지면 그렇다고 유리하냐?
나노.
아니요. 나노가 가져가니까.
아, 나노 왔습니다.
자, 나노 그냥 뮤즈 줘야죠.
그렇죠. 아, 빅토리아!
자, 머리 나노 끝났죠. 이거 고속도로죠?
그 머리 나왔습니다. 머리 맞췄습니다.
자, 이거 시간 문제 들어갔어.
이렇게 남은 시간 2분 29초. 강제 시나리오를 만들어버리면서 이렇게 포커페이스가 오늘은 완전 절치부심하고요. 플레이 준비해왔네요. 재래식 무기와 최신 병기의 싸움인 거잖아요. 이게 활이어도 가는 길에.
빅토리아 선수가 지금 한조인데 0death예요.
아 그러네요?
한조가 0death다?
어?
그거는 사실 보통 한조를 쓰는 팀들이 지는 거, 한조가 터지면서 한조가 계속 마크당하고 지는 거거든요.
예, 아 놀라운 건 한조와 트레가 둘 다 no death예요.
네.
죄송합니다. 아, 예, 예.
말하기 무섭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용 날아갑니다.
자, 그래도 톱드래곤!
탑들고 둘!
톱드래곤 둘.
변수 많이 만들었죠?
자, 근데 이거 트레랑 안 하다 보면 사실 뭐 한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머리머리 쏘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예, 심플 데스죠.
이건 되는 분위기죠.
예, 이거 밀리는 분위기죠.
그렇죠. 이렇게 이번 턴의 한타만큼은 완벽했습니다.
톱드래곤 캐리. 예.
네, 탑드래곤 안 되는 걸 대기하는 멋진 캐리 장면 좋았습니다.
자, 포커페이스 그래도 두 번째 경우지 뒤에서 자리 잡고 막을 수 있고 궁극기도 조금 대체하면 오기 때문에 결국 윈스턴이 양쪽 2층을 끼고 다이브를 들어갈 수 있는 여기서 좀 오래 막자라는 생각을 할 거고요.
예.
드리머즈는 이번만큼은 눈보라 이득을 좀 확실하게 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미시는 9death예요.
이야.
지금 심플은 2death인데.
네, 지금 포커페이스 최다 데스 2death.
아, 근데 이게 드리머 선수가 들어올 때마다 빅토리아가 머리를 쏴가지고 자꾸 네메시스 빼고 시작하니까 아, 용각도 기막혀요.
아니 진짜, 아니 또 갈라두고 와 힐 밴에다가 머리에 꽂아버리고.
지금 갈렸죠. 아, 머리에다가 이거 눈보라 썼는데 이제 진짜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제 장진수 한 7번째 얘기했죠.
네. 그래도 자, 어떻게든 들어와가지고 아, 드디어 바꿨어요.
뭐 그러면 끈덕지.
탑대로 바꿨어요. 근데 이거는 나노브리에 다 정리되고 드리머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맞아, 트레. 아, 브리기테가 너무 셉니다.
자, 아나 잡고 이거 드리머도 가죠.
갇혔어요, 갇혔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기동성이 느리니까 한 번 돌아오질 못하고요.
예. 아니 이러면 다음 턴도 뭐 집결 뭐 나노가 있긴 있겠지만 타이밍이 좀 이상해지면 그대로 끝납니다.
아, 66%의 이속.
갑니다.
갑니다. 자, 이러면
이건 근데 진짜요. 새드 해줘. 머리 쏴줘.
그거밖에 없네요.
예, 민트가 널 잡아도 넌 머리 쏴줘.
근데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빅토리아가 머리 쏘는 상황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수비가 훨씬 위치가 좋고 일단 새드는 윈트가 괴롭히는데 지금 드리머즈는 딱히 괴롭힐 탱이 없어요.
쉬우니까 더. 예. 이러다 화살이 이쪽으로요. 머리 꽂히는 거 상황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 빅토 맨날 들어가다가 드리머 체력 봐요. 그냥 얼굴 보여주면 체력 반이에요.
일단 들어가면 네미스 빠지고 시작해요. 힐 밴!
힐 밴!
아, 민트의 뒷라인이 견디질 못합니다.
이야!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뒷라인이 묶이니까 결국 들어간 드리머도
그리고 앞에 재워놓고
이거 끝났죠.
이렇게 잘하는 팀이었나요, 포커페이스? 완벽한 무결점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스코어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지금 이 상황 다시 한번 길을 열 수 있을지 포커페이스. 자, 용날립니다. 자, 측면에서
벌써 아, 다 빼고 잘 쳤어요.
그렇죠. 1등상이죠.
자, 이거 뒤로 빼야죠. 포커페이스.
자, 따라갑니다. 자, 리거 잘 버텨주고요. 티키타카 확실히 좋습니다.
나노가 하지만 채운 식으로 민 선수가 그냥 맞아주고 결국 피날레 선수, A 선수 다 준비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고요.
맞습니다.
자, 이러는 와중에 만약 새드가 한 명 더 머리를 쏜다? 그럼 진짜 안 맞아요.
그래서 지금의 세드라면 그런 것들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자, 위치 콜 대구에 서로
자, 이거 한방사.
여기 아니 메카갈이 좋은데요, 리거?
이거 선수 디바 진짜 잘해요. 예.
네, 혼자 no death예요.
힐 밴 대박! 네, 한번 밀쳐줬어요, 밀쳤어요.
아! 그 타다 살았고요.
펄스 피날레!
그 나눠받고.
아! 이를 똑같이 교환 가져야죠, 교환 가져야죠.
그렇죠. 여기서 교환됩니까?
수면초 먹고, 수면초 먹고! 근데 이게 불이가 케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혼자서는 데미지가 부족해요, 리거.
아, 자, 그래도 윈스 무리한 거 잡을 수만 있다면. 근데 이거 살아나가나요?
킬을 아우.
뮤즈! 아,
아, 리거 철옹성 진짜.
근데 너무 안쪽으로 뛰어서 이거 뮤즈 터진 바람에 요해졌어요.
예. 경기 진짜 묘해요.
리거 리필만 하면 리필 했어요.
리필 성공. 와. 자, 이러면 할만해졌습니다.
예, 집결 끝났고.
펄스 이거는 방패.
근데 이거 디바가 입고 차이 나죠?
이렇게 말이죠.
아, 뮤즈 선수가 살짝 공격적으로 뛰었던 그 점프가 이거
그래서 결국 그런 점프 하나 때문에 저 완막 직전.
변수를 내줄 한 주도 없습니다. C9 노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런데 heal ban 포커시 나왔습니다.
힐 밴? 근데 새드가 이거는 막는 것도 좀.
세드. 그렇죠. 막을 수 있습니까?
자, 타다를 잡아야 되는데 못 잡으면 진짜?
다다를 못 잡으면 스톱 스톱 스톱.
근데 견뎌내.
견뎌냈고 이런 막는 분위기.
이러면 터치에 급급하기 때문에 아, 리거 철옹성이에요.
아, 리거를 뚫을 수가 없어요, 이 선수.
빅토리아 왔거든요. 근데 터치할 사람이 없어요. 본인이 터치.
이런 숫자 차이가 나면서 결국 이렇게 집결과 함께 수비가 성공합니다. 아니, 유일한 마지막에 한번 잡혔군요.
아, 네.
와, 진짜 리거 선수 독하네요.
아니 이 선수가 헤드에 집착하지 않고 탱커한테 잔디를 많이 넣어요. 그러니까 탱커가 지금 피아발을 생각보다 많이 받거든요.
예. 그러네요. 계속 그런 플레이가 이어지는군요.
오! 오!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나가기 시간이 끌리고 그리고 그게 결국 팀원의 이득으로 돌아오는.
예. 맞습니다. 아니 2패 팀인데 앞 경기 하는 거 보다 보니까 왜 2패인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불리하다.
뮤즈!
이거 윈스턴 조심해야 돼. 윈스턴 녹이는 조합이에요.
특히나 디바 있는데요.
네. 조금 이제 킬 이득 마저 보려다가 이거 근데 이 구간을 내주게 되면 손해가 막심이가.
예. 와! 큰 거 같습니다.
세드!
와!
끝났어요. 끝났어요.
큰 거 같습니다.
이제 자리를 잡았죠, 드리머즈.
이 자리 왔죠. 싱글벙글 새드입니다.
그죠? 이제 아까랑 똑같아요.
예.
뮤즈 선수 들어오는 거 쳐내기만 하고.
아, 지금 뭐 미소천사예요. 아주 그냥 행복합니다. 들어오다가 불리한 자리에서 오다가 사고 날 수 있는 거잖아요.
리거가 앞에 있으면 당연히 빅토리아 답답하죠.
예. 자, 하지만 아직 이긴 건 아닙니다. 근데 하지만 약간 방심해도 될 정도 좋은 상황은 맞습니다. 여기서 나노 아직 왔어요.
리거 먼저 터뜨리자. 리거 안 터져요. 무적의 메카요, 무적의 메카.
터지됐습니다.
힐 밴!
와!
아, 미신!
이렇게 잡아내면서
입구에서 틀어막혀 끝나죠, 이거는. 와, 이거 all kill, all kill, all kill, all kill.
끝났죠. 1대3. 요!
와!
전원처치 각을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전원처치로 마무리 듣고 가볍게 잡아내면서 리거 선수와 함께 이승환의 팀의 품격을 보여줬습니다. 아니 완전 강팀 냄새였는데 방금 경기는요.
와. 네. 자,
자, 지금 이 상황 계속되는 리거 선수에 대한 견제가 아주 매섭고 용 날아갑니다.
자, 용 각으로 왼쪽에 못 숨게 만들고.
그리고 나노디바 나노 리거. 자, 들어가서 윈스턴.
자, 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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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즈!
원식으로 찾아마자 차는 추가 죽었습니다.
네. 자, 이러면 그냥 빨리 홀딩하다 가야죠.
그렇죠. 함께 가는 게 중요하겠네요. 자, 1분 40초 남았고요.
여기서 기회를 잡아야 돼요.
궁도 많고.
2층을 미리 압박을 가고 리거 선수가 이 직선 코너에서 한 번만 리스크 뽑아주면 돼요.
네.
1점까지만 그래서 어떻게 들어간다면.
자, 여기 아직 기회 있습니다. 세드 선수가 이럴 때 시원하게, 아니 빅토리아 이게 아니라 세드 나와야죠. 그게 아니면 어려워집니다.
자, 근데 문제는 여기가 2층에서 어느 정도 홀딩이 되고 2층을 먹었다는 것 자체가 힐 밴을 맞추기 쉽다는 얘기라서 펄스!
예.
와!
아!
옆구리 너무 잘 붙였어요, 탑드래곤!
오! 옆구리에 그대로 들어가면서 숨을 못 쉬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본대는 힐 밴 맞았지만 집결로 견디고!
힐 밴 셋!
뮤즈를 오히려 빨려들어 잡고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견뎠어요. 뮤즈 위협!
나도 맞다고 지금 장사가 아니에요.
나도 받았지만 녹습니다. 살았고.
세드!
자, 이러면
네, 나가야 돼요, 뮤즈!
이거 괜찮은데요.
아, 네, 가능성 있어요.
가능성을 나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근데 문제는 여기서 변수 내줘야 될 세드를 뮤즈가 잡고 가는 바람에 2층 먹고 1층까지, 1점까지 가져왔는데 제일 중요한 한조가 없어요.
예. 그렇죠. 자, 그래서 한조가 좀 빨리 와가지고 힐을 엇박자로 만들지 못하면 누가 봐도 어려운 상황 맞잖아요.
너무 어렵죠. 상대가 뮤 선수가 뭐 실수해가지고 힐 밴 맞고 리거 선수한테 정말 갈리지 않는 이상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예.
힐 밴도 견뎠어요.
자, 말 그대로 드리머즈 꿈을 꾸는, 아, 이럴 수가.
와! 피날레! 아, 희망을 찢는, 희망을 없애는,
이야, 피날레. 희망 고문도 안 해요. 희망을 그냥 말 그대로 찢어버렸어요.
우와! 아, 힘이 쭉 빠지겠는데요?
네.
야, 얘들아 해보자. 아직 몰라 몰라 이러다가도 힘이 빠지겠어요.
이런 게 정말 약간 역전당할 뻔하게 팀이 필요한 플레이잖아요. 네.
네. 자, 그래서 결국 이렇게 거의 다 왔고,
자, 여기서 한조 머리 싸움입니다, 진짜로.
네, 그거밖에 없습니다.
직선 코너에서 한조 머리로 얼마나 궁을 아끼고 가져가느냐, 혹은 포커페이스 그냥 마지막 갖다 찍어 누르느냐, 욕 날라와요.
네. 자, 이번 턴 용 다시 한번 날립니다.
자, 뒷라인 갈리나요?
집결 켜지고요.
오.
체력 관리 미신 나노까지 좋습니다.
세드가 오, 케어됐어, 케어됐어, 케어됐어.
아직까지 서로 될수 없고요.
근데 리거가 지금 이제 추가 시간에 떠버려서 앞으로 나가줄 수가 없어요.
예.
여기 무조건 홀딩해야 돼서.
그럼 여기 자리 때문에 끝나는 겁니다.
세드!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했어, 했어, 했어. 근데 하나로 부족해요.
해냈어요. 둘까지 가겠는데요? 둘 됐고요. 자, 이러면 네.
근데 리거가 지금 없어요. 리거를 리필 못하게 비틀이가 잡고 갔어요.
아, 정말 중요한 킬을 해냈습니다.
아, 이러면 이거 탱커 있고 없고 차이. 원시의 분도 있으니까 밀치기만 해도 이득인데요.
이렇게 말이죠. 구석 구석 구석.
아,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미신.
발 떠주면 끝나요?
네.
근데 무리할 필요 없죠. 무리할 필요 없죠.
C9은 절대 안 됩니다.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자, 이러면
욕심내다가 괜히 면시의 분노만 쓰고 리거가 오면 지금 조합도 좀 깨졌어요.
나눠 맞고 뛰면 되겠네요.
조합이 좀 약간 묘하게 이상해요.
자, 나눠 뛰고 견뎌야 됩니다.
아, 잠깐만요.
잘 겨웠어요.
진짜 그래도 아, 떨어졌어요.
어? 아, 발 떨어지면서 결국 포커페이스가 2전 전패였었는데 오늘 경기 잡아내면서 1승 따라갑니다.
C9. 아, 마지막에 좀 약간 아찔할 만한 장면들이 좀 나왔는데 순간적으로 심플 선수가 트레이서를 압박을 주면서 탑드래곤 선수가 잡히니까 빠르게 추가 시간이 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2패를 왜 한 거야 이 팀? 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었고요. 아니, 아, 참 드리머즈 입장에서는 아쉬울 것 같고요.
네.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만 결국 자리 구조상 디바가 가진 약점이 있는 전장에서는 좀 고생을 많이 하긴 했네요.
그렇죠. 디바가 윈스턴을 압도할 수 있으려면 맵이 좀 좁아야 돼요. 좁고 코너가 많아서 윈스턴의 jump pack이 좀 크게 의미가 없어지고 동선 자체가 짧아져야 되는데 결국 이렇게 긴 맵에서는 동선이 길어지고 전선이 길어지면 디바가 앞뒷 라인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쵸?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승리를 가져간 팀은 바로 포커페이스가 됐습니다.